여러분, 주께서 일을 하신다는 것을 믿는 믿음에는 결코 후회가 없다는 걸 믿는 여러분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주의 여종이 오니 말씀대로 내게 이루어지이다. 나는 주님에게 속한 사람이기 때문에 내가 말씀을 이루는 도구가 되겠습니다. 라는 삶의 자세와 결단은요, 반드시 이루어집니다. 여러분들이 흔들리지 않아야 돼요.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하신 일들이 특별하시기 때문입니다. 어제도 잠깐 말씀드렸지만 여러 목사님들 만나면서 어, 참 교회마다 아픔도 있고 상처도 있습니다. 그런데 더 놀라운 것은 교회마다 특별한 은혜가 있다는 거예요. 세상의 논리와 합리, 우리가 현실적으로 직시하고 바라보는 것 이상으로 일하시는 하나님의 섭리를 경험하게 되는 것. 여러분, 그게 교회예요. 교회는 개인이 아니라 함께 있을 때라는 것을 놓치지 마셔야 돼요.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 성도가 서로 교제하는 것과, 우리가 주기도문을 할 때 이렇게 고백을 계속해서 합니다. 거룩한 공회, 나는 거룩한 하나님의 교회를 믿습니다 라는 표현입니다. 나는 하나님의 교회가 세상과 구별된 거룩한 교회라는 것을 믿습니다. 그리고 그 안에 성도가 서로 교제하는 것, 나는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그러한 관계에 있는 것을 믿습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교회는요, 성도들의 교통, 성도들의 교제 속에서 특별한 은혜를 누릴 수 있다는 것을 여러분 놓치지 마셔야 됩니다. 하나님은요, 나의 은혜를 나 혼자 기쁘고 즐겁게 마무리하지 않으십니다. 내가 기쁘고 즐거운 일들을 성도가 함께 누리고 경험하게 하신다는 것을 놓치지 않으셔야 돼요. 이, 이 은혜가 바로 교회 안에서 서로 사귐을 통해 이루어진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서요, 어제 제가 나누었지만 고작 열세 살에서 열다섯 살 사이에 이 마리아, 이 마리아가 남자를 알지도 못하는데 성령으로 잉태되었다. 여러분, 남자를 알고 잉태, 잉태를, 임신을 해도 굉장히 수치스럽고 당황스럽고 놀라운데, 남자를, 남자와 경험이 없는데도 불구하고 아이를 임신한 이 마리아의 자리들, 얼마나 놀-, 두렵고 놀랐겠습니까? 그때 주의 천사가 이야기하죠. 엘리사벳이 먼저 임신을 했다. 엘리사벳이 이 마리아의 친족 중에 있었는데 거의 이제 할머니가 다 되어 나이가 굉장히 많은 여인이었는데 불구하고, 원래 아이를 낳지 못하는 것을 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 여인이 임신했다는 얘기를 듣습니다. 이런 이야기를 듣고 삼십구 절에 보면 이때에 마리아가 일어나 빨리 산골로 가서 유대한 동네에 이르러 사가랴의 집에 들어가서 엘리사벳에게 문안하니, 자, 빨리 이 뭐, 뭐, 머뭇거리지 않았다는 겁니다. 마리아가 바로 엘리사벳을 찾아가요.
왜 찾아갔습니까? 지금 자기가 성령으로 잉태했다, 이 표현에 대해 너무 막연하고 너무 두려운 거예요. 근데 지금 자기와 비슷하게 하나님에게, 하나님의 사자에 의해서 어 이제 나이가 많음에도 불구하고 아이를 가진 엘리사벳, 세례 요한의 어머니를 찾아가게 됩니다. 아마 도움이 좀 필요했던 것 같아요. 연세가 많은, 또 경험이 많은, 그럼 나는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잖아요. 이 소녀가 뭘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니까 이 엘리사벳을 찾아서 어, 내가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습니다라고 아마 그 이야기를 나누고 싶었던 것 같아요. 성도들도 그러지 않습니까? 여러분, 아, 같은 성도라고 해서 아무에게나 가서 이야기 나누지 않아요. 나와 같은 상처와 아픔이 있는 사람들을 찾게 돼 있는 거죠. 때로는 그래서요, 믿음의 자리에서 여러분이 돌아볼 때 왜 나에게는 이런 결핍이 있고 아픔이 있는가? 왜 나만 이런 어려움 가운데 처하게 되는가? 라고 생각할 때 여러분들 놓치지 말아야 될 자리는 여러분에게 그 아픔과 고통과 때로는 외로움과 고독을 주시는 하나님은요, 여러분을 사용하시기를 원하세요. 그래서 반드시 우리의 그 자리와 비슷한 사람들을 만나게 하세요. 그리고 만나게 해서 유일하게 우리로 하여금 그 사람을 위로하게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의 삶의 아픔과 상처는요, 그 모든 자리가 하, 재수가 없어, 운이 없어가 아니라 하나님의 계획 가운데 있기 때문에 반드시 그 아픔과 고통을 사용해 보신다는 거예요. 꼴등을 해봐야 꼴등의 마음을 아는 거예요. 그런데 그 꼴등을 해서 이겨내봐야 그 다른 친구들이 낙심하고 넘어져 있을 때 그 친구들을 어떻게 회복시킬지를 아는 거예요. 내게 있는 이 상처가 믿음으로 바라보지 않으면 그저 무너지고 넘어지지만 내가 경험해봤기 때문에 그 자리가 얼마나 아픈지를 알고 그 자리를 다시 돌아보면서 누군가의 도움이 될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 잘 생각하셔야 돼요. 믿음은요, 우리가 아, 세상에서 볼 때는 실패라고 생각하고 세상에서 볼 때는 아픔이고 야 그건 망한 거라고 생각하는 것마저도 이 믿음의 자리에서는 굉장히 우리 스스로를 성장시키고 다른 누군가를 위로할 수 있고 소통할 수 있는 귀한 재료가 될 수 있다는 것을 여러분이 놓치지 마셔야 됩니다. 오늘 내게 하나님이 아픔을 주신다. 그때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내가 이 아픔을 이겨내면 하나님은 반드시 동일한 아픔을 가진 누군가를 내게 보내실 것이다. 그럼 그때 내, 날 통해서 일하고 싶으신 거예요. 오늘 엘리사벳도 그러했고 마리아도 그러했습니다. 엘리사벳에게 도착하자마자 어떤 일이 일어나나요? 여러분, 예수님이 이 땅에 탄생하시기 전에, 탄생도 하시기 전에 예수님을 가장 먼저 영접한 이가 바로 세례 요한과 그의 어머니 엘리사벳이었다는 것을 여러분 놓치지 마셔야 됩니다. 둘 다 당황스럽고 둘 다 놀랍고 둘 다 무서워요. 근데 여러분, 이곳에 지금 그 만남의 현장에 성령의 역사가 일어나고 있다는 거예요. 우리가 서로를 바라보면 서로 부족하고 서로 연약해요.
뭐 내게, 내게 있는 거 다 완전한 것 같지 않아요. 그런데 교회가 함께 할 때에 성령의 놀라운 역사가 그 모든 자리를 풍성하게 하시는 줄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오늘 그 현장에 서 있는 거예요. 사십일 절에 보면 엘리사벳이 마리아가 문안함을 들음에, 자, 마리아가 집 앞에 찾아왔습니다. 아이가 복중에서 뛰노는지라 엘리사벳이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 여러분 지금 태중에서 아이가 뛰어, 뛰, 갑자기 뛰기 시작합니다. 엘리사벳이 성령 충만을 받았다라고 이야기해요. 여러분 태중에서 성령 충만을 받는다. 성령 충만은 여러분 결국은 어떻게 시작하는 거예요? 예수님을 만나며 시작하는 거예요. 태중에 있는 예수 그리스도를 이 엘리사벳과 세례요한이 만나면서 성령 충만함이 그 가운데 임하게 되는 것이죠. 성령 충만은요, 예수님을 만나는 사람들에게만 가능하다는 것을 여러분 아셔요. 예수님으로부터 시작하는 거예요. 우리 믿음의 자리는 결국 예수님이 찾아오시면서부터 시작되는 것이죠. 여러분 그래서 그 예수님을 만나는 그 순간에 우리 안에 성령 충만의 자리가 억울하고 당황스럽고 이게 어떻게 된 일인가 놀라운 모든 자리를 기쁨의 자리로 만들어 주시는 줄 여러분 믿으셔야 됩니다. 여러분 특별히 이 시간 말씀으로 이렇게 다가오시는 예수님을 만나는 귀한 은혜가 여러분에게 있게 되기를 축원합니다. 여러분 주어진 상황들 속에서요, 성령 충만으로 이해하며 바라보며 나아갈 수 있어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이 성령 충만의 현장에서 엘리사벳이 외칩니다. 사십이 절이죠. 큰 소리로 불러 이르되 여자 중에 네가 복이 있으며 네 태중의 아이도 복이 있도다. 여러분 여자 중에 네가 복이 있다. 여러분 지금 마리아는요, 무섭고 두렵고 떨려서 왔단 말이에요. 하나님의 주의 천사를 만나서 성령의 잉태 말씀이 내게 이루어지는 자리는요, 복된 자리이긴 하지만 사실 이해할 수 없는 상황을 거쳐 지나갈 수밖에 없다는 것을 아셔야 됩니다. 당황스러웠어요. 놀랐어요. 그런데 엘리사벳이, 엘리사벳이 어떤 축복을 합니까? 큰 소리로 여자 중에 네가 복이 있고 네 태중의 아이도 복이 있다. 크게 외쳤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의 모든 삶의 자리가 성령으로 인도되어지면 모든 것이 다 복된 자리인 줄을 여러분 놓치지 않게 되기를 축원합니다. 여러분 속으로 여러분 뭐 새벽이니까 나는 복된 사람이다. 우리 안에 성령이 있다. 또 옆에 있는 여러분 형제, 우리 형제자매가 전부 다 복된 사람이라는 것을 놓치지 마셔야 돼요. 여러분 사십삼 절 보세요. 내 주의 어머니가 내게 나오니. 내 주의 어머니라. 엘리사벳이 지금 나이가 훨씬 많아요. 나이도 훨씬 많고 인생의 경험, 인생의 경험도 많고 또 굉장히 연장자입니다. 할머니예요. 할머니가 열세 살, 열다섯 살 소녀를 보면서 내 주의 어머니다라고 고백을 합니다. 내 주 예수 그리스도의 어머니가 내게 나오니 어쩐 일인가라고 얘기해요. 사십사 절 보면 보라 네 문안하는 소리가 내 귀에 들릴 때에 아이가 내 복중에서 기쁨으로 뛰놀았도다. 여러분 지금 뛰놀았다라는 표현이 두 번 연속해서 나옵니다.
여러분, 이 표현은요, 마태복음에 보면 어, 핍박받는 자들에게 복이 있나니 하늘에서 그들이 이게 해석하자면 뛰어 놀게 될 것이다. 이게 뭐예요? 우리가 하늘에서 할 수 있는 게 무엇입니까? 어, 산상수훈에 보면 핍박받는 자에게 복이 있다라고 얘기하거든요. 핍박을 받는 건, 예수 그리스도 때문에 핍박을 받는 건 하나님 앞에서 하늘나라에 가서 경배할 자들이고 함께 하나님께 영광 돌릴 자들이라는 것을 이야기하는 것처럼 오늘 본문에서 세례 요한이 그 태중에서 하나님께 지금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며 경배하고 있다는 것으로 해석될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을 만나고 마음 다해 지금 경배하고 있는 세례 요한을 이 엘리사벳이 느끼고 있는 거죠. 어, 사십오 절에 보면 주께서 하신 말씀이 반드시 이루어지라고 믿은 그 여자에게 복이 있도다라고 얘기해요. 이게 어제 천사가 이야기하지 않았습니까? 주의 말씀에는 능하시다. 주의 말씀에 능력이 있다. 그러니 이 마리아의 고백은 그 말씀이 내게 이루어질 것입니다. 내가 그 도구가 되겠습니다. 라는 것이었고, 이 엘리사벳이 다시 마리아를 향해서 말씀이 반드시 이루어지리라고 믿는 여자에게 복이 있다. 여러분, 믿음의 자리는요, 흔들리지 마셔야 됩니다. 말씀대로 우리의 모든 삶에 이루어진다는 거예요. 그런데 자꾸 우리가 놓쳐요. 말씀과 내 삶이 따로 분리가 되니까, 말씀의 능력을 경험하지 못하니까 자꾸 무너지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의 삶의 자리 어떻게 되겠습니까? 내게 주어진 자리를 어떻게 볼 수 있어야겠습니까? 다시 말씀드리지만 예수님을 만나기 위해 노력, 예수님 내게 오셔야 되고 예수님의 영으로 내가 충만해야 되고, 성령 충만하면 기쁨으로 그 모든 이해할 수 없었던 자리들이 <coughs> 기쁨으로 뛰놀게 된다는 것을 여러분 기억하셔야 됩니다. 여러분의 지금의 자리는 어떻습니까? 여러분, 삶이 고단하죠? 힘이 들고요, 지치고 내 마음대로 되지 않아요. 어, 자기 마음대로 되면 그 인생이 뭐 우리, 우리가 하나님이죠. 근데 그러지 않습니다. 근데 중요한 건 무엇입니까? 그 낙심과 절망과 두려움과 놀람의 사이에서 우리에게 필요한 자리가 바로 이 성령 충만의 자리예요. 성령으로 바라보면 달라지는 거예요. 이전까지 이 엘리사벳도 사실은 수치스럽죠. 나이가 많아 임신한 것도 수치스럽고 이 일이 어떻게 되는지 확인이 안 되니까 두렵고, 다섯, 오, 지금 예수님을 만나, 예수님을 만나기 전에 오 개월 동안 숨어 지냈어요. 마리아도 열세 살 소녀가 너무나 두렵고 당황하는 그 자리였습니다. 그런데 그 만남의 자리에 성령 충만이 임하자 그동안 숨어 지내던 엘리사벳 뱃속에 있었던 세례 요한이 마음껏 태중에서 뛰놀기 시작하며 영광을 돌리고 경배를 돌리는, 그리고 또 엘리사벳의 입에서 이 열다섯 살, 열세 살 소녀에게 복을, 축복을 하는 놀라운 일들이 일어나게 되는 것. 여러분, 지금의 자리들이 바로 믿음으로 담아내고 성령으로 담아내면 기대가 되고 소망이 되고 복의 자리가 되는 줄 여러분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그렇게 성장하고 바라보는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 거기에 복을 주시는 거예요.
새해가 시작되잖아요. 새해잖아요. 만족이 만족을 낳아요. 여러분, 감사가 감사를 낳아요. 근데 너무 놀라운 건 또 불평은 불평을 낳아요. 원망은 더 큰 원망을 낳아요. 여러분, 여러분의 믿음의 자리는 어떻습니까? 요즘 나의 자리는 어떻습니까? 성도의 교제, 나의 부족과 서로의 연약함을 돌아보며 서로 함께할 때는요, 하나님 그것에 은혜를 주세요. 여러분 믿음의 상태를 다시 돌아볼 시기는 언제인 줄 아세요? 내가 누군가를 판단하기 시작할 때, 내 삶의 모든 문제가 다른 사람이라, 다른 사람이 원인이라고 느껴지기 시작할 때, 심지어는 예배마저도, 예배 나오는 것마저도 사람의 시선과 사람의 때문에 흔들리게 될 때, 여러분 누군가를 판단하는 자리가 들어오게 되는 그 순간이 바로 우리 안에 믿음의 자리가 쇠하여진, 쇠하여진 자리라는 걸 아셔야 돼요. 다시 여러분의 마음에 예수님 오늘도 오셔서 나를 만나, 만나주시고 성령 충만으로 채워주시면 여러분 오늘 만나는 모든 사람들과 내일 예배하는 모든 자리가 특별한 은혜로 더해진다는 것을 여러분 기억하셔야 됩니다. 이게 바로 부족하지만 성령으로 하나 된 교회에게 주시는 교제 속에서의 은혜라는 거예요. 저는 우리 교회가 올 한 해 이런 은혜 속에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서로가 다 가지지 않았어요. 그러나 서로에게 있는 그 은혜를 함께 하다 보면 여러분 남의 은혜가 내 은혜가 되는 거예요. 내 은혜가 남의 은혜가 되는 거예요. 우리 그래서 서로에게 은혜를 주고 은혜를 받는 자리에 서게 되는 것이고, 지금 어쩌면 누군가는요 상황의 변화를 주시지 않을 수도 있어요. 그러나 하나님이 기대하시는 바가 있어요. 바뀌지 않아도 네 입과 말과 네 행동으로 섬김과 헌신과 하나님이 있는 사람처럼 살아가고 있느냐, 이것을 보여줄 수 있느냐예요. 여러분 저는요 이, 이 자리를 통해서 누군가, 그래서 오히려 더 많은, 세상적으로 더 많은 누군가가 오히려 그 모습을 보고 위로를 받고 도전을 받는 자리에 서게 되는 것이죠. 그게 참 좋은 것 같아요. 여러분들에게 저는 이 은혜가 있게 되기를 원해요. 함께함의 자리들. 그러니까 지금 뭐 여기 지금 애들 지금 새벽에 와서 이렇게 <laughs> 앉아있지만 애들이 함께 있는 자리를 너무 좋아요. 어제도 이제 저희 아이가 이제 졸업식을 했으니까 졸업식하고 났더니 갑자기 저는 처음에 가족들끼리 어디 가서 식사를 해야 되나라고 생각하고 있었는데 졸업식 끝날 때쯤 되니까 한 중고등부 애들이 반절이 다 거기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그 학교 다닌 애들 학교 끝나고 학교 끝나고 바로 안 가고, 아 오늘 중삼 저, 저 두 명 아이가 졸업하니까 우르르 와가지고 있는데 재밌더라고요. <laughs> 애들이 우르르 막 같이 있으니까 어, 굉장히 어, 서로 막 애들이 그 졸업식 날에도 물론 뭐 졸업식장에 한 명도 들어가진 않았지만 밖에서 막 놀고 하면서 같이 끝나고 그래서 같이 이렇게 어, 짜장면도 먹고 오랜만에 저도 졸업식 때 어, 근데 아이들이 함께 하면서 자기, 자기들끼리 굉장히 기쁘고 좋더라고요. 애들이 사실 뭐가 있겠습니까? 서로 나눌 게 뭐가 있겠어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함께 있는 자리가 너무 좋은 것이죠. 교회는 그래야 돼요. 우리가 특별하게 세상의 것이 채워지지 않아도 그저 함께 있기를 원하고 함께 있는 자리 통해서 하나님 일하시고 역사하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반드시 이루어짐을 믿는 자들의 교제 속에서 충만함과 풍성함으로 채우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 저와 여러분의 가정과 이 교회가 올 한해 이 풍성함으로 성령 충만함으로 마음껏 하나님을 경배할 수 있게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오늘도 우리는 말씀의 능력을 믿으며 살아가고 있습니까? 하나님, 말씀의 능력보다는 돈과 권력과 사람과의 관계 속에서 나의 모든 문제를 풀려고 하지 않습니까? 주님이 내게 오시면 그것으로 풍성해져서 그 풍성함이 어쩔 수 없이 나로 나누게 하고 나로 섬기게 하고 나로, 나로 모든 사람을 향하여 손을 내밀게 하는데, 하나님 여전히 그 하나님의 풍성함이 없다 보니 내가 먼저 세상의 사람들에게 다가가고 세상의 것들에만 채워지려고 노력하다가 결국 또 무너지고 또 넘어지게 됨을 고백합니다. 하나님, 오늘 다시 내게 많은 것이 부족하지만 예수 그리스도로 성령 충만으로 다시 나를 채우며 부족하고 연약한 그 모든 자를 채우시는 하나님의 풍성함을 경험하고 그 복을 경험하는 저와 우리 모든 성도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올 한 해 우리의 부족 속에서도 임하시는 그 은혜를 나누며 더욱더 굳건하게 하나님이 바라시는 교회로 서가는 이 교회가 되게 하실 줄 믿사오니, 주님, 반드시 말씀이 이루어짐을 믿는 자들에게 그 함께하는 자들을 통하여 일하시는 하나님을 경험하는 은혜를, 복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우리를 위해 십자가 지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받들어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런 말씀을